와, 용감한 쿠키답게.
엄청 빠르죠?
진짜 용감하네.
그니까요.
엄청 빨라요.
오.
케이블 크로우에게 붙잡힌 새상놀이터.
빠상님, 저희 이제 어떡해요? 잡아먹히는 거 아니에요?
새토리님 걱정 마요. 저희가 먹을 데가 어디 있겠어요.
크크크 이놈들 나한테 다 방법이 있다고. 지금 이대로는 잡아먹을 수 없지만 너희를 맛있게 쿠키로 구워서 얌얌 먹어주지.
우리를 쿠키로 어떻게 굽는다는 거예요?
헛소리 말고 내 특제 오븐이나 들어가.
으아! 어, 여기는 오븐.
거기 안녕. 너네도 케이블 크로우한테 잡혀서 온 거야. 여기 들어오면 쿠키가 된다고. 난 용감한 쿠키야.
어, 용감한 쿠키, 쿠키런.
그래, 난 여길 탈출할 생각이야. 너희도 곧 쿠키가 될 것 같은데 나랑 랩 배틀에서 이기면 같이 데리고 나가줄게. 어때?
좋아, 이겨주지. 그런데 이제 쿠키로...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쿠키런 모드에 왔어요. 마녀의 오븐에서 가장 먼저 탈출했다는 용감한 쿠키를 만났는데 용감한 쿠키를 이기고 같이 오븐에서 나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오븐에서 나갔다가 케이블 크로우한테 바로 잡히면 어떡하죠?
노래로 이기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와, 지금 오븐이라 불이 막 화륵화륵 올라가고 있어요.
아, 뜨거워요.
노래 소리도 뭔가 엄청 빠른데 그럼 만나러 가볼게요. 오, 용감한 쿠키를 만났어요.
와, 노래가, 노래가 너무 어려운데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시작하자마자. 안녕하세요.
<laughs> 와, 용감한 쿠키답게.
엄청 빠르죠?
진짜 용감하네.
그니까요.
엄청 빨라요.
오.
움직임 봐요.
와, 저희 지금 쿠키예요.
저희 쿠키로 구워졌어요.
오, 이 친구.
엄청 귀엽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상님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아, 이거 아이스크림 마이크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초코 딸기 아이스크림이죠?
맛있겠죠? 어, 그죠?
마이크 대신에.
오, 이 친구는 가만히 있으면 막 잔상이 엄청 나오네.
와, 빠상님도 잔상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봐요.
그죠? 아, 이거 가만히 있으면 구워질지도 모른다고요? 오,
아저구 저저구.
갑자기 확대? 오,
와, 근데 이 친구 목소리가 원래 이랬나?
아, 잠깐만. <laughs> 장난 아니죠?
좀 걸걸한데?
아, 화살표에 막 해골 모양도 있다고요? 오, 잠깐만!
맞네. 화살표도 좀 쿠키 같다.
너무 빨라. 아, 그죠? 쿠키 화살표인가봐요.
해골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할로윈 쿠키인가 봐요.
아, 그러네.
와, 와, 엄청 빰빰빰빰 이러는데요?
오. 빰빰빰빰. 오.
<laughs>
어, 새토리님도 엄청 귀여워요. 오, 잘 안 보이죠?
맞아요. <laughs> 저도 보고 싶어요.
<laughs> 오.
<laughs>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이 친구만 계속 보여줘.
오, 그죠?
와! 어, 밑에도 쿠키 친구들이 있었네.
아, 그러네. 저 친구도 지금 다 같이 탈출 중이죠?
근데 저희 밑에는 삼촌이 있, 있던데요?
어, 진짜요? 어, 삼촌! <laughs>
삼촌, 저희 데리고 나가줘요.
어, 여기 계실 줄은 몰랐는데.
맞아요. 뭔가 차를 타고 가고 있나 봐요.
음, 그쵸. 지금 열심히 이동 중이에요.
그죠?
와.
이 오븐에서 탈출해봐요.
좋아요. 너무 빨라요.
와!
너무 쉴 틈이 없어.
케이블 크로우보다 용감한 쿠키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더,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더 어렵죠?
케이블 크로우는 그 정도는 아니던데.
얘는 왜 잡힌 거야? 이 정도 실력이면. <laughs>
맞아요. 이해가 안 돼요.
이 정도면 안 잡힐 것 같은데. 어.
와, 그냥 노래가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아, 그런가 봐요. 오, 오. 확대.
오!
그렇죠. 아이콘도 엄청 귀엽죠?
맞아요. 고양이 쿠키죠.
그쵸? 오, 정신.
근데 이 친구 모습이 되게 다양하다.
그쵸?
약간 쓰리디도 있고 평면도 있고.
오, 되게 다양하고. 아, 이 친구 그, 그 가슴에 해골 모양이 돼 있네.
아, 저 화살표처럼.
그쵸?
맞네, 맞네.
오, 신기하고요. 오!
와, 바사님 잔뜩 나와요.
야, 마지막으로!
<laughs> tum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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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치.
찌도, 찌도, 찌. 오, 친구야, 이제 보내줘.
오, <laughs> 우리 같이 탈출하자.
친구야. 가자! 가자!
우리 서로 적이 아니잖아.
맞아! 오! 오!
와, 이겼나봐요.
오, 뭐야? 혼자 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구나.
에, 같이 가. <laughs> 와, 저희 간신히 탈출했어요.
이봐, 바삭맛 쿠키.
이제 아예 바삭맛 쿠키야.
탈출이 그렇게 쉬울 줄 알았어? 잘 들어, 꼬맹이. 여기서 쉽게 보낼 수 없지. 새토리 맛 쿠키를 인질로 잡아두겠어. 이래도 도망칠 건가?
어떡해, 저 인질로 잡혔나봐요.
어떡해요?
크크크, 쿠키는 다 내 거야.
안 돼.
아니, 새토리네! 새토리 맛 쿠키라니!
저 잡혀있나봐요. 공중에 떠있어요.
어, 그죠. 대단해요.
공중에서 리듬 타는 중.
어, 그죠? 어, 일단, <laughs> 저 엄청 귀엽죠?
아, 귀여워. 엄청 귀여워요.
아까는 좀 정신없어서 잘 못 봤거든요.
맞아요.
오, 제가 사실 엄청 귀엽다고요, 여기서는.
쓸릴 땐 더 귀여워요.
어?
쓸려봐요.
안녕하세요, 슬퍼요. 어,
<laughs> 정말 귀여워.
어. 아, 네, 케이블 크로우가 노래할 때 이렇게 틀려주고요. <laughs> 슬프죠?
<laughs> 시부르.
오. 어, 새토리님, 어, 네.
빠상님, 케이블 크로우가 자꾸 빠상님 아이스크림 뺏어 먹으려고 해요.
아, 잠깐만, 자꾸 뭐가 날라오더라고요. 아, 잠깐만. 아, 마이크 묻혀 먹으려고.
맞아요.
아, 알겠어요.
조심하라고요.
저 아이스크림을 잘, 아, 잠깐만. 자꾸 자꾸 달라 그러네.
혓바닥 내밀고 있잖아요. 먹고 싶어서.
아, 그러네. 배고픈가 보네.
<laughs> 근데 용감한 맛 쿠키는 그새 어디 갔을까요?
아, 그니까요. 용감하게 먼저 도망간 것 같죠? <laughs>
아, 속도가 되게 빠르더라.
아, 우리를 기다렸나봐요. 저희 노래할 동안 도망치려고.
맞네.
용감하네.
자기 안전하게 도망치려고.
아, 그죠.
부럽잖아.
어, 일단은 여기서 노래하면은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아, 근데 이렇게 쿠키로 돼 있어가지고 괜찮나?
속도가 왠지 잘 안 날 것 같은데.
맞아요. 저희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맞아요. 근데 이대로도 귀여워서 괜찮을지도.
<laughs> 어, 좀 귀엽긴 하죠?
<laughs> 가다 부러지면 안 될 텐데.
아, 부러지면 안 되죠. 위험해요. 오.
근데 저 위에 있으니까 조금 재밌어요.
<laughs> 어, 새토리님 막 머리도 날려요.
맞아요. 혼자 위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오, 오.
확실히 케이블 크로우가 용감한 쿠키보다 쉽죠?
아, 그죠. 아, 아까 아, 용감한 쿠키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약간 단련을 시켜주는 건가 봐요, 오븐에서.
아, 그죠. 아, 자기를 이겨야지 케이블 크로우도 이길 수 있다.
맞네, 맞네.
그런 거죠.
<laughs> 그런 깊은 뜻이.
오, 그죠. 원래 케이블 크로우 친구도 엄청 어려운데 지금 용감한 쿠키 한번 하고 나니까 할만하죠?
맞아요. 그죠? 원래는 공격을 착 하면서 이기거든요.
아, 맞아. 막 덩굴로 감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오,
되게 위험한 친구인데.
그죠? 지금 좀 순해졌어요.
<laughs> 근데 무슨 허수아비면서 쿠키를 먹어요?
오케이. 어, <laughs> 그러니까 봐요. 그니까요. 아, 되게 취향이 특이하시네.
그죠?
오, 오케이.
와, 사장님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고양이 같아.
맞아요. 오, 오, 새토리님 저희 빨리 도망가요!
도망가자!